TV나 모니터 사러 매장에 가보면 아 진짜 머리 아프지 않나요? 나란히 서 있는 TV들인데 어떤 건 정말 눈앞에 있는 것처럼 생생한데 어떤 건 좀 뿌옇게 보이고요. 분명히 둘 다 4K라고 써 있는데 말이죠. HDR이니 8K니 하는 이런 용어들이 실제 우리 눈에 보이는 화질하고 대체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오늘 그 비밀 코드로 한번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의 수사 파일은 조금 특별해요. 아주 기술적이고 전문적인 문서, 바로 국제전기통신연합 ITU의 BT 2245의 1 보고서입니다. 제목은 화질 평가를 위한 HDTV 및 UHDTV 테스트 자료인데 쉽게 말하면 전 세계 TV 기술자들이 화질을 시험할 때 쓰는 공식 시험 문제집 같은 거예요.
이 암호 같은 문서 속에서 단서들을 하나씩 찾아내 보죠.
네, 시험 문제집이란 표현이 아주 딱 맞아요. 이건 단순히 뭐 멋진 영상들을 모아놓은 게 아니고요. 어떤 제조사든 방송사든 우리 화질이 최고입니다라고 주장할 때 그 주장이 과연 사실인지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표준잣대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기준이 없다면 화질 비교는 결국 제 눈에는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요 같은 그냥 개인적인 감상에 머물 수밖에 없게 돼요.
자, 그럼 그 시험 문제집을 한번 펼쳐볼까요? 보고서를 보니까 그냥 영상 목록만 있는 게 아니라 각 영상마다 평가 속성이라는 항목이 있더라고요. 마치 체력장에서 100m 달리기는 순발력을 보고 오래 달리기는 지구력을 보듯이 각 장면마다 시험하려는 목적이 다 정해져 있다는 거잖아요. HDTV 테스트 예시부터가 아주 흥미로웠어요. 예를 들어 장면 1번, 여인, 우먼은 살색 및 질감 재현 능력을 본다고 되어 있어요. 이건 정말 공감 가는 게 아무리 배경이 멋져도 인물 피부톤이 이상하게 나오면 확 몰입이 깨지잖아요.
그렇죠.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까다로운 부분이죠.
이 찍힌 멋진 장면이 아니라는 거죠. TV나 코덱이 처리하기에 까다로운 일종의 스트레스 테스트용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테스트였는데 보고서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장면 110번, 스튜디오 콘서트, 색종이 조각. 잠시만요. 색종이 조각이요? 저는 당연히 화려한 색감을 보려는 줄 알았는데 이게 왜 어려운 문제라는 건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그냥 예쁜 장면 아닌가요?
바로 그 색종이 조각이 함정입니다. 작고 빠르고 예측 불가능하게 움직이는 수많은 물체들은 영상 압축 알고리즘에게는 거의 악몽과도 같아요. 처리해야 할 데이터 양이 그 순간 폭발적으로 증가하거든요.
아,
이 장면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는 시스템은 화면 곳곳이 네모나게 깨지거나 디테일이 뭉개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쉽죠.
디지털 코딩 시스템의 한계를 시험하는 아주 혹독한 관문인 셈이에요.
아, 그래서 스포츠 경기에서 우승팀에게 색종이가 쏟아질 때나 화려한 액션 영화에서 폭발 장면이 나올 때 가끔 화면이 깨져 보이는 현상이 바로 이것 때문이었군요. 제 TV가 게으름을 피우는 게 아니었네요. 정말 의외인데요?
맞아요. 바로 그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테스트죠. 또 다른 예로 장면 161번 검은 드레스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솔직히 그 장면 설명을 봤을 땐 좀 의아했어요. 그 정도의 미세한 검은색 차이를 일반 시청자가 정말 구분할 수 있을까요? 검은 옷에 주름이 살아있다는 게 약간 마케팅 용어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이게 실제로 체감되는 차이를 만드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그게 바로 기술의 목표 지점입니다. 우리 눈에는 그냥 검은색으로 보이지만 그 안에는 아주 미묘한 밝기의 차이, 즉 계조가 존재하거든요.
계조요?
네, 이 장면은 어두운 색의 여러 단계를 얼마나 섬세하게 구분해서 표현하는지, 즉 계조 재현 능력을 시험하는 겁니다. 성능에 떨어지는 디스플레이에서는 검은 옷의 주름이나 질감이 그냥 한 덩어리로 뭉개져 버리고요. 배경인 검은 벽과 인물의 검은 옷이 구분되지 않아서 답답하게 보이죠.
아,
하지만 제대로 표현되면 그 어둠 속에서도 공간감과 입체감이 느껴지게 되어 영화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죠.
이제 이해가 되네요. 단순히 선명함의 문제가 아니라 영상이 가진 감성적인 깊이까지 달라지는 거군요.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네요.
네, 그렇죠. 반대로 회전하는 원판 같은 아주 인위적으로 보이는 장면도 있어요. 이건 움직이는 원판 속 여러 크기의 문자들이 얼마나 선명하게 보이는지, 즉 가독성을 극한까지 밀어붙여 테스트하기 위해 만들어진 매우 통제된 환경의 시험입니다.
그렇군요. HD 테스트는 특정 기능의 한계를 명확하게 시험하는 거네요. 그런데 요즘은 HD가 아니라 다들 UHD, 4K 이야기를 하잖아요. 단순히 픽셀만 늘어난 게 아닐 텐데 이런 UHD 환경에서는 시험 문제의 종류나 난이도 자체가 달라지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시험 과목 자체가 바뀐다고 볼 수 있어요. UHD의 핵심은 단순히 화소수가 많다는 걸 넘어서 실재감, 즉 현실과 얼마나 가까운 느낌을 주느냐에 있거든요.
아, 실재감.
네, 그래서 테스트 장면들도 훨씬 더 복잡하고 미세한 디테일을 담고 있죠. 예를 들어 표 5의 책 장면은 서가에 빽빽하게 꽂힌 수많은 책들을 보여주는데요. 각 책 표지의 미세한 질감이나 작은 글자들이 뭉개지지 않고 보이는지를 통해 압도적인 해상도를 평가하죠.
이끼 장면도 비슷한 건가요?
맞습니다. 수만 개의 이끼 포자 하나하나가 느껴질 정도의 디테일 표현력을 봅니다.
듣기만 해도 눈이 좋아지는 기분인데요. UHD 테스트는 거기서 더 나아가나요? 표 9에 나오는 강철 공장 장면은 좀 더 역동적인 느낌이던데요.
네, 그 장면은 UHD 화질의 또 다른 차원을 보여줘요. 용광로에서 벌겋게 달궈진 쇳물이 나오고 불꽃이 튀는 장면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주 밝은 불꽃 부분의 색 정보가 날아가지 않고 디테일이 살아있는지예요. 즉, 극한의 밝기 속에서 색 표현력과 디테일 재현 능력을 동시에 시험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밝기에 대한 도전이 오늘날 화질의 핵심인 HDR 기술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드디어 HDR이 나왔군요. 사실 이 개념이 가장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냥 화면이 더 밝아지는 거 아닌가 하고 막연하게 생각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해하세요. 하지만 HDR, 즉 High Dynamic Range의 핵심은 단순히 밝기가 아니라 범위에 있습니다. 화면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과 가장 밝은 부분 사이의 간격을 극적으로 넓혀서 우리 눈이 현실 세계를 보는 것과 가장 유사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기술이에요.
그렇다면 HDR 성능을 테스트하는 최고의 장면은 뭘까요? 보고서 표 11을 보니까 정말 직관적인 예시가 있더라고요. 장면 1번 불꽃놀이, 칠흑같이 어두운 밤하늘을 배경으로 폭발하는 눈부시게 밝은 불꽃. 이거 정말 HDR을 위한 HDR에 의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해요. 그야말로 극과 극의 상황을 한 화면에 담은 거죠. 평가자들은 두 가지를 봅니다. 첫째, 어두운 밤하늘 배경이 그냥 시커멓게 뭉개지지 않고 깊이감이 살아있는가. 둘째, 밝게 폭발하는 불꽃의 색 정보가 그냥 하얗게 날아가 버리지 않고 다채로운 색상과 디테일을 유지하는가.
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완벽하게 구현해야 좋은 HDR 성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 옛날 TV였다면 그냥 검은 화면에 흰색 얼룩 하나 생긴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정말 공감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HDR 테스트가 있나요? 장면 7번, 드라마 바다라는 장면이 눈에 띄던데요.
그 장면이 HDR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한 여인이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 모습을 담고 있는데 핵심은 어두운 실내와 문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눈부신 햇빛이 한 화면에 동시에 존재한다는 점이에요.
아, 완전 알아요. 예전에 영화 볼 때 주인공이 어두운 동굴에서 밖으로 나가는 장면이었는데 문이 열리자마자 화면 전체가 그냥 하얗게 변해서 한 3초 동안 아무것도 안 보였던 기억이 나요. 배우 얼굴보다 흰 화면을 더 오래 봤죠. 그게 바로 HDR이 없어서 그랬던 거군요.
바로 그 경험입니다. 기존 기술로는 실내 어두운 부분을 살리면 바깥 풍경이 하얗게 날아가 버리고 바깥 풍경을 살리면 실내가 그냥 검게 뭉개져 버렸죠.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했군요.
네. 하지만 HDR 기술은 그 둘을 모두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두운 방 안의 가구나 벽지 질감 같은 디테일도 보여주면서 동시에 문 밖에 눈부신 바다 풍경과 햇빛까지 생생하게 재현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평가는 결국 보는 사람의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않나요?
좋은 지적이에요. 그래서 이 평가는 단순히 좋아 보인다에서 그치지 않아요. 보고서를 자세히 보면 100CDM, 칸델라 per 제곱미터죠. 혹은 1000CDM 제곱미터 같은 구체적인 물리적 수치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 수치로요?
네. 이건 테스트 영상의 각 부분 밝기를 정량적으로 표준화해서 어떤 환경에서든 일관된 기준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생각보다 훨씬 더 과학적인 과정인 거죠.
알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눈에 직접 보이는 화질에 대한 테스트를 살펴봤는데요. 보고서의 부록을 보니 더 깊은 내용이 있더라고요. TIFF, YUV, OpenEXR. 뭐 이런 일반인에게는 좀 낯선 파일 형식들이 언급돼요. 이건 마치 시험 문제뿐만 아니라 시험지를 인쇄한 종이의 재질까지 따지는 느낌인데요. 왜 이렇게 다양한 파일 형식이 필요한 걸까요?
비유가 재미있네요. 그 이유는 테스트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화질을 평가하려면 비교의 기준이 되는 원본 영상의 정보가 압축이나 변환 과정에서 손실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여기에 언급된 파일 형식들은 원본 영상의 정보를 손실 없이 최대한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 선택된 일종의 무균 처리된 용기 같은 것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셰프의 요리 실력을 테스트하려면 이미 가공된 재료가 아니라 가장 신선하고 순수한 원재료를 줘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군요.
네, 완벽한 비유예요. 보고서에 RGB 4.4.4, 나 YCBC 4.2.2 같은 용어도 나오는데 이게 바로 색상 정보를 얼마나 상세하게 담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색상 샘플링 방식입니다.
4.4.4요. 보고서 부록에 나오는 임계성이라는 개념은 뭔가요? 단어 자체에서 뭔가 중요해 보이는데요. 영상의 난이도 등급 같은 건가요?
네, 거의 그런 의미예요. 임계성은 이 보고서에서 가장 흥미로운 통계치 중 하나인데 간단히 말해 특정 장면이 비트 전송률을 얼마나 많이 요구하는지, 즉 디지털 신호로 압축하고 전송하기에 얼마나 까다로운 장면인지를 수치화한 겁니다.
잠시만요. 그렇다면 아까 이야기했던 색종이 조각 장면이 이 임계성이 아주 높은 장면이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눈치채셨네요. 보고서의 통계 자료를 실제로 보면 일반적으로 스포츠 프로그램이 드라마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즉 임계성이 높은 영상으로 나타나요.
아, 스포츠가요?
네, 선수들의 빠르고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 수많은 관중, 계속해서 변하는 화면 구도 등 처리해야 할 정보량이 훨씬 많기 때문이죠. 방송사나 통신사는 이런 데이터를 통해 자신들의 시스템이 월드컵 결승전 같이 가장 까다로운 최악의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화질을 유지할 수 있는지 미리 평가하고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품질을 지탱하는 중요한 기준인 셈이죠.
와, 정말 우리가 보는 완벽한 화면 뒤에는 이런 비밀 코드가 숨어 있었네요. 오늘 ITU 기술 보고서라는 창을 통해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던 TV 화질이 사실은 엄청난 과학적 엄격함과 표준화 노력의 결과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인의 피부톤, 흩날리는 색종이, 어두운 방 안의 햇빛 같은 테스트 장면들이 각각 특정한 목적을 가진 잘 짜인 디지털 장애물 코스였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맞아요. 이 모든 복잡하고 엄격한 과정은 결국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어떤 브랜드의 TV를 사든 어떤 방송사의 채널을 보든 일관되고 신뢰할 수 있는 시각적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하기 위한 것이죠. 이건 전 세계 기술 전문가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약속과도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드리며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특히 화질에 감탄했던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눈부신 석양이나 비 내리는 도시의 복잡한 야경, 혹은 정신없이 벌어지는 액션 장면 같은 것들 말이죠. 만약 여러분이 감탄했던 바로 그 장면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화질 테스트용 영상으로 쓰인다면 과연 어떤 평가 속성을 시험하기 위한 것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화질 테스트 장면은 무엇인가요?